아들에게는 용돈 주고 딸은 밥 차리게 하는 고지식 부모님. 인사이트 지미영 기자. 가부장적인 부모님 때문에 고민인 딸의 사연이 공개됐다. 지난 24일 방송된 KBS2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에서는 엄격한 부모님에게 서운한 마음이 한껏 쌓인 딸의 사연이 전파를 탔다. 고민의 주인공인 딸은 자신이 20대 중후반의 나이임에도 부모님이 통금 시간을 12시에서 늘려주지 않는다고 전했다. 딸은 부모님이 아직도 자신을 어린아이처럼 대하는 것 같다며 답답한 심정을 토로했다. 주인공의 어머니는 통금 시간에 맞춰 택시를 타고 온 딸에게 여자가 밤늦게 택시를 타고 오는 건 위험하다라고 잔소리까지 했다고. 또 딸은 부모님이 딸과 아들은 다르다라는 선입견을 갖고 있다고 폭로했다. 딸은 20살이 넘은 뒤로 줄곧 알바를 해서 용돈을 받은 기억이 없는데 오빠는 용돈을 타서 썼다고 전했다. 이어 딸은 오빠가 있어도 부모님은 자신에게만 밥과 설거지를 시켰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그는 부모님이 결혼해도 아침밥은 아내가 꼭 차려줘야 한다고 했다라고 말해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한편 이날 딸의 속마음을 알게 된 부모님은 미안한 마음에 눈물을 흘렸다. 어머니는 앞으로 대화도 많이 하고 잘 지내보자라며 사과의 말을 전했다.